자, 20번은 여러분들이 이제 이 문제를 보면 좀 어려운 거 아닌가 싶을 수도 있지만은 얘도 삼각형의 넓이에 대한 문제고, 지금 여기 있는 삼각형하고 요 아랫부분, 얘 뭐 B를 보는 거지만 아랫부분이 아니라 요 큰 삼각형 요 두 개를 비교할 거예요. 두 개를 비교할 거고, 이 두 삼각형은 지금 여기 A라는 각을 공통으로 갖고 있습니다. 공통으로 갖고 있어서 여기 있는 요 각을 중심으로 넓이를 표현할 거고, 문제 읽어보면은 여기가 4대 3이래. 그럼 여기가 4면은 여기가 3인 거네. 여기를 4A, 3A 이렇게 써줄게. 그 다음에 여긴 2대 1이니까 여기가 2B, 여기가 B 이런 식으로 표현하겠습니다. 그러면은 문제에서 얘기하는 여기 S 부분, 삼각형 ADE지. S 부분은 2분의 1 곱하기 4A 곱하기 2B 곱하기 sin A. 자, 정리해주면은 4A sin, 4AB sin A 됐나? 그 다음 뭐 할 거냐면 요 전체를 볼 거예요. 전체를 보면은 삼각형 ABC지. 얘는 2분의 1 곱하기, 자, 여기 전체 길이는 7A야. 요 전체 길이는 3B가 되겠네. 그 다음에 sin A 맞나? 자, 계산해 보면은 뭐 약분은 안 되지만 2분의 21 AB sin A 이렇게 볼 수 있겠네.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작은 삼각형, 큰 삼각형 넓이의 B를 볼 건데, 지금 얘하고 얘 B를 보겠다는 거야. 그럼 B를 보면은 여기 뭐 문자로 잔뜩 있지만 얘하고 얘는 똑같잖아. 그럼 몇 대 몇이냐면은 4대 2분의 21이야. 자, 요거 양변에 2 곱해버리면 8대 21이지. 끝났어요. 자, 여기가 8이면 전체가 21이야. 그럼 남은 부분은 21에서 8 빼보면은 13이네. 됐나? 문제에서 뭐 구하래? S분의 T, 요 비율을 구해라. 그럼 S는 8이고요. T는 13이니까 8분의 13이 정답이지. 뭐 생각보다 쉽죠? 삼각형이 이렇게 좀 겹쳐 있달까? 이런 식으로 이제 그림이 나오면은 이렇게 넓이 구하는 거 기억해야 돼.